안녕하세요. 청년챔프단 전청시 팀 8월 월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전청시 팀 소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임시 로고를 사용 중입니다. 고래들은 플라스틱이나 어업그물 등 인간의 생활 속 이기심 때문에 죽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를 알리기 위해 함께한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8월에는 펀딩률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프로모션 활동에 집중하였습니다. 인스타그램 광고 집행, 아파트 전단지 홍보 포스터 부착, 네일샵 홍보 포스터 전시 등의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펀딩 접근성과 흥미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따라서 커튼 제작, 릴스 제작을 통해 공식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였습니다. 펀딩은 410%의 목표 달성과 함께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예산 정리와 참여 이벤트 당첨자 공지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함께한 펀딩 제품 포장 패키지를 제작하여 좀 더 추가적인 패키지를 구성하였습니다. 손편지 제작, 바다엽서, 전청시 로고가 담긴 원형의 스티커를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채식 챌린지를 기획하였습니다. 원래 해양 생태계를 알릴 수 있는 전시회를 동시에 진행하려고 하였으나 공모사업, 예산 등의 문제로 인해서 일정이 미뤄졌습니다. 채식 챌린지는 저탄소 배출을 하는 채식을 섭취함으로써 환경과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9월에는 펀딩 제품을 포장하고 기존 기획하였던 채식 릴레이를 진행하고 전시회 대신 진행할 캠페인을 따로 기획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전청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